아니 여러분들 만약 십만 명 찍으면 다누리, 썩어녀, 애교용 데리고 흉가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니 라로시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요리 도감작 할 거 몇 개 있죠?
저희 좀 많아요. 레시피가 많아서.
레시피 확인.
이리 와보실래요?
열네 개. 개당 얼마일까요? 아 라로시님, 근데 저희가 개조 쏘다 보니까 제가 전재산이 지금 육천이백 원 있습니다.
아 아 근데 혹시 그럼 민교님 다른 걸로 파, 그 사실 생각은 없으세요?
네. 어.
없으세요?
다른 거 뭐죠?
저희 그 멤버를 한 명 추가하고 싶은데 사실 십만 명이 안 돼가지고 혹시 홍보 한 질차 해달라고 홍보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
예. 예. 진짜 몇 명 남았는데요?
삼천 명 정도요.
누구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어녀 언니.
샤크걸.
네, 제가 이거 진짜 잘 안 드리는 것도 이거 이거 있으세요?
아, 되려나?
해독 스프?
뭐죠?
이게 등록만 해도 최대 체력을 십이나 올려주는 레전드 요리거든요?
예. 아!
이것도 넣어드릴게요.
그럼 혹시 삼천 명 하면 얼마에 파시죠, 저한테 요리?
공짜로 드릴게요.
열네 개 다?
네!
잠깐 기다려보세요.
<laughs>
여러분 혹시 샤크걸, 아니 언여가 십만 명이 안 된다고? 여러분 진짜 이천삼백 명 남았어요. 진짜 혹시 삼만 천 명 보고 계신데 진짜 조금만 십만 명만 진짜 여러분 이천백 명, 이천 명 정도 남았습니다. 진짜 이천 명 안에 드실 분, 이천 명 안에 들면 일주일 안에 좋은 일 생김. 진짜로.
아,
진짜 팔백삼십 명 남았어요. 여러분 진짜 얼마 안 남았어. 와 진짜 너무 감사해요. 끝났대요. 십만 명.
와 뭐야, 십만 명 됐다. 뭐야? 헐 미친 킹민교. 뭐야 미친 민교 뭐야. 아 진짜 고마워. 뭐야 순식간에 확 쳤는데? 마크 휴. 여보세요?
어, 썩어녀 왔다.
어, 안녕하십니까 선배님들.
어 그래.
아, 아 누리 선배님.
썩어녀.
어 왔냐?
조, 조경 선배님.
어 왔구나. 야 선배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?
에이. 선배님.
나 부장이야 부장.
아 부장 부장님, 에 부장님.
그래 임마.
음, 다들 안녕하십니까?
어 빨리 자리해라 자리해라.
네, 신이 왔습니다.
오시자마자 뭐 하시나요?
어, 저
난 궁금해가지고 저희 뭐 직업 막 광고도 있고 낚시도 있고 농사도 있고 이래가지고 뭐부터 하실지 궁금해서.
네. 아, 저 아마 저 아마 강부할 것 같습니다.
그녀의 선택.
역시 게임을 할 줄 안다, 어느 누나가.
<laughs>
아, 게임을 할 줄 안다. 그래, 뭐 또 낚시 이지랄 했으면 그냥 말 안 되지.
왜? 아, 낚시는 일이 아니지. 노는 거지.
음, 그, 아, 광질해야지, 광질.
음.
타요 오빠 귀 막고 있으네. 다행이다.
<laughs>
그니까.
상어녀 마크 섭 들어왔네.
어 뭐야 민규야 고마워. 너 덕분이야.
아니야 아니야 그런 말 하지마.
아니야 너 덕분이야. 너 덕분이야.
아니야 언여야.
너 덕분이야.
어, 언여 다행이다. 살기감지 빠른 거 봐. 저거 얘기 안 했으면 진짜 눈 계속 돌아가는.
아 민교 아니었으면 뭐 힘들었는데 진짜.
아니야. 아 언여야 너 어디 파야?
아, 나 나 물의 이불.
우리랑 적대 관계네.
뭐야지 저 저 저 신입 왔습니다 신입.
꺼져 그냥. 꼴보기 싫으니까.
제가 일 대일 마크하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여기 좀 직급이 잘못 정해진 것 같습니다.
어? 어. 에이, 왜 조용히 왜 부장 맞는데 왜? 어?
맛이, 맛이 갔어요. 맛이 갔습니다.
아, 아니라니까.
저. 사, 상, 상했어요. 상했어.
아니라니까.
어, 야, 왜 내 걸렸다. 어, 야, 왜 내 걸렸다. 야. 야. 아!
아이고, 어, 괜찮으시? 괜찮으세요?
너 나 담글려 한 거냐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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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갑자기 아니 왜 컨트롤 다 아니 이거 왜 안 누르세요? 이거 기본인데 마크.
아니, 아니야, 딴 거 하고 있었는데.
아니 이거 아니
야, 너 빨리 내려와.
내려가도 안 죽는 건가?
빨리 내려와.
아니 내려가도 안 죽어요?
나 안 죽었잖아.
<laughs> 전 이십밖에 안 됐는데 피. 아 쓰레기야. 아니 뭐야. 딴 것도 내 상사라고 미친.
여기야.
몰라 나는.
여기야 우리 집이야.
제, 제 방은요?
야, 니 방, 야, 니 방 모르겠고 그냥 꺼지고 빨리 사파이어나 캐 빨리. 어?
야, 이제 땅으로 쳐박혀.
<laughs> 쳐박히라고.
아니, 아니 저 숙소 없어요? 숙소?
뭘 숙소야?
두더지 하나
아니 서파이 사파이어 캐러 오라고.
아니 뭐 짐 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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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영아 사파이어 캐는 방, 아, 그 뭔지 알려줘.
사파이어는 청금석 캐면은 확률로 나오는 거거든. 그거 천 개 캘 때까지 나오지 마.
<laughs>
넌 날씨도 알면 안 돼, 알겠지?
아니 셜커라도 주셔야죠.
샬커 하나 줘, 샬커 하나 줘, 샬커 하나 줘.
셜커 이거 비워줄게.
아, 안 돼, 야, 어디야?
네?
목소리 듣기 싫으니까 사파이어 캐라고 하라고.
<laughs>